네, 안녕하세요. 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스타트업을 위한 인사노무전략 교육과정 제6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4대 보험과 고용지원금입니다. 4대 보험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급여를 대신 해주나 우리 세무사님, 회계사님들, 노무사님들이 알아서 해주시니까 뭐 이렇게 빠지나 보다 하는데, 근데 이걸 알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의 그 4대 보험이라는 게 근로자분들의 임금의 10에서 15%를 떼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떼죠. 이게 어떤 것인지 좀 알고 계셔야 관리도 할 수 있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비용도 절감하고 돈도 좀 벌 수 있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측면에서 말씀드린 것들입니다. 한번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자, 4대 보험입니다. 4대 보험이 뭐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4대 보험이라고 합니다. 삼성화재, 한화 이게 아니고요. 국민연금, 건강보험 재미없나요? 네. 자, 여기 보면은 관할이 달라요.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은 보건복지부에서 관할합니다. 고용보험하고 산재보험은 고용노동부에서 관할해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달라요. 각각이 다 다른 보험입니다. 근데 워낙에 근로자들 월급에서 떼가는 거니까 그냥 4대 보험이라고 묶어서 부를 뿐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국민연금 뭐냐? 우리가 늙어서 돈 벌 게 없을 때 그동안 젊었을 때 띄워놓은 돈을 이렇게 이렇게 줍니다. 그게 국민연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험은 아니죠. 연금이에요, 연금. 나중에 또 받는 돈입니다, 연금으로. 근데 특징이 있어요. 얘는 정산제도가 없어요. 그리고 보험료는 사업주와 근로자가 50대 50 반반 부담합니다. 건강보험, 우리 병원이랑 약국을 가게 되면 생각보다 싸게 내죠. 네, 그게 건강보험입니다. 이건 정산제도가 있고 보험료는 사업주가 반, 근로자가 반이 냅니다. 고용보험, 고용보험은 나중에 실업급여, 우리 실업급여 받을 때 필요한 거고요. 정산제도가 있고 사업주가 반, 근로자가 반 냅니다. 산재보험, 근로자분들은 내가 산재보험 가입되는지 안 되는지도 몰라요. 왜냐? 보험료를 사업주가 100% 다 내요. 내 월급에서 떼지 않습니다. 조금 더 알아보셔야 되는 게, 보험료 어떻게 기준됩니까? 자, 월급 기준이에요. 이 근로자의 4대 보험료는 이 사람의 월급 기준입니다. 내가 신고한, 각 공단에다 신고한 월급 기준으로 뗍니다. 국민연금, 고용보험, 건강보험은 월급 기준으로 떼요. 산재보험은요? 산재보험은 월급 기준이긴 한데 업종별로 달라요. 보험료율이. 사무직이다는 좀 낮겠죠. 근데 산재 사고가 많이 날 수 있는 건설업이나 좀 위험한 산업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보험료율이 좀 더 높겠죠. 달라요. 이 4대 보험은 모든 근로자는 4대 보험에 다 필수로 가입돼야 됩니다. 저는 국민연금은 안 들고요. 건강보험만 가입하겠어요. 안 됩니다. 다 가입하셔야 됩니다. 일단 가입 신고를 다 하셔야 됩니다. 단 대표자, 창업주, 사업주와 등록증상 대표자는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만 가입됩니다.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자, 느낌 오시죠? 왜냐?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고용노동부 거예요. 근로자를 위한 곳이죠. 그냥 근로자를 위한 보험인 것이지 사업주는 들지 않습니다. 단 내가 원하면 가입할 수 있어요. 의무가 아닙니다. 자영업자 산재보험이라고 해서 만약 내가 위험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산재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신청을 해서 별도로 공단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 가입을 위반하게 되면 과태료가 당연히 있습니다. 고용보험, 산재보험 미가입했을 때 다 과태료가 다들 있고요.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이런 거 있습니다. 알바생, 신입사원이 저는 4대 보험료 많이 떼니까, 그렇죠. 근로소득세 많이 떼죠. 그러면 10에서 15% 빠진다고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실수령이 줄어드니까 3.3%만 떼고 주세요 라고 합니다. 될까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퇴직금 분쟁 사유가 되고요. 그런 경우에 과태료도 내고요. 미납된 4대 보험료도 다 사업주가 내야 됩니다. 왜냐? 지금 반반 부담한다고 되어 있지만 납부는 누가 해요? 사업주가 해요. 근로자 월급에서 미리 떼서 내가 보태서 납부를 공단에 납부하잖아요. 공단은 누구한테 청구합니까? 그러면 근로자한테 청구 안 합니다. 사업주한테, 회사에다 청구합니다. 회사는 일단 다 납부해야 돼요. 청구를 <laughs> 다시 돌려받아야 되는 거죠. 이런 복잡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다 청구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의 경우에 반드시 4대 보험 가입을 해주시고요. 3.4% 가입 안 됩니다. 그게 옛날에는 너무 많았어요. 편의점, PC방 알바 이런 분들 4대 보험 미가입 너무 많았기 때문에 잡지 않았어요. 못 잡은 게 아닙니다. 요즘 국세청 데이터랑 다 공유가 됩니다. 또 하나는 여러 가지 뒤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지원금 제도 때문에 4대 보험 가입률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떤 업종에 4대 보험이 미가입된 사업장이 있다? 바로 의심 사업장으로 적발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옛날처럼 숨기고 피해가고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차라리 4대 보험 다 가입을 하시고 뒤에서 말씀드릴 지원금을 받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리스크도 줄이고 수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4대 보험료 절감 방법입니다. 대표님들 주목하십시오. 대표자의 4대 보험은요, 근로자와 다릅니다. 대표님들은 고용보험이랑 산재보험 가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만 가입을 하게 되죠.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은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구분이 됩니다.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하나가 중요한 게 뭐냐, 직장가입자가 무조건 유리합니다. 직장가입자. 건강보험은요, 그 사람의 월급을 기준으로 보험료를 떼갑니다. 지역가입자인 경우에는요, 월급 기준이 아니에요. 소득과 재산. 만약 아파트가 있고 뭐 이렇게 있고 하면요, 보험료가 엄청 나와요. 몇십만 원씩 나옵니다. 네, 지역가입자인 경우에. 그래서 직장가입자 되는 거예요. 직장가입자가 유리합니다. 직장가입자는 회사에 취업돼서 월급을 받는 사람을 직장가입자라고 해요. 지역가입자는 개인사업자예요. 개인사업자.
법인 사업자 말고요. 개인 사업자가 지역가입자입니다. 자, 여기서 힌트. 법인 사업자가 되면요, 대표도 월급 받는 사람이에요. 법인의 대표도 월급 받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책정된 보수로 4대 보험료를 내요. 무보수 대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보수 대표로 신고를 하게 되면 건강보험은 지역가입자 또는 피부양자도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대표님들의 경우에는 무보수 대표 말고 적은 금액으로 신고할 수 있어요. 나는 월급 50만 원만 받을래. 그러면 4대 보험료를 절감할 수 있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국민연금을 조금 더 낮출 수 있죠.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안 돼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지역가입자로 가입해야 되고 근로자보다도 낮은 급여로 신고조차도 안 받아줍니다. 종합소득에 따라서 보험료도 재정산하게 되고요. 그래서 법인인 경우에 대표님들은 낮은 금액으로 처음에는 신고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원 사직 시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 권고사직해도 되나요? 이건 아까 말씀드린 거네요. 안 됩니다. 추후에 고용 관련 지원금을 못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에 협조해 주는 거 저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4대 보험료 관련 지원금입니다. 내가 이제 보험료와 세금을 잘 납부를 하고 있다면 정부에서 지원제도가 있습니다. 잘 활용하셔야 되죠. 생각보다 정부 지원제도가 많이 있는데 홍보를 안 해요. 홍보를 잘 안 되죠. 그래서 스스로 발품 팔고 알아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몇 가지만 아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두루누리 지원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현재 근로자 수 10명 미만의 사업에 고용된 근로자 중 월 평균 보수가 215만 원 미만인 근로자와 사업주에게 혜택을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근로자와 사업주에게 동시에 혜택을 주는 겁니다. 고용보험료와 국민연금 보험료의 최대 90%까지 지원해줘요. 국민연금이 4대 보험료 중에 제일 비싸요. 그래서 이 사람의 국민연금이 10만 원이다. 그러면 근로자 부담이 5만 원, 사업주 부담이 5만 원이잖아요. 그렇게 모아서 10만 원을 내는데 90%까지 지원해준다. 그러면 5천 원, 5천 원에서 만 원에서 내죠. 9만 원은 국가에서 지원해줍니다. 이 돈 어디 가냐? 내가 늙어서 받는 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활용을 꼭 하셔야 되고요. 단 사업주만 이 혜택을 누리면 안 되죠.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5만 원 떼서 <laughs> 만 원 납부를 한다. 그럴 수 있습니다. 만 원, <laughs> 5만 원 다 떼고 이거 내가 만 원만 내면 이거는 횡령죄에 해당할 수 있다. 절대 유의하셔야 됩니다. 모르고 그러실 수 있어요. 전년도 소득이 많은 근로자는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소득 근로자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이 제도 꼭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또 검색창에다가 두루누리라고 치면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확인을 해 보십시오. 우리 사업장이 여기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만약 혜택을 못 받고 있다면 기장대리를 하고 있는데 세무사나 회계사나 노무사한테 이거 좀 신청해줘라 라고 신청하시면 되고 셀프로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자리 안정자금 제도입니다. 일자리 안정자금 제도가 몇 해 동안 되어 오고 있는데 아마도 내년에도 아마 계속 될 것 같아요. 금액은 조금씩 줄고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로자를 30인 미만으로 고용하고 있는 모든 사업주에게 지원이 됩니다. 근로자가 지원 아니에요. 사업주 회사에다가 지원해 주는 겁니다. 월 보수액이 215만 원 이하인 근로자를 한 달 이상 내가 계속 근로를 하고 있으면, 그리고 4대 보험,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1인당 월 9만 원씩 지원을 해줍니다. 무슨 뜻입니까? 네, 신규로 채용해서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잘했어 라고 정부에서 지원금을 주는 것이죠. 일자리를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기여를 했으니까 준다라는 뜻입니다. 네, 요거는 이것도 다른 사이트가 있습니다. 검색창에다가 일자리 안정자금이라고 하면은 사이트가 뜨니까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꼭 확인을 해 보십시오. 그 다음 고용지원금 제도인데요. 자, 고용노동부에서는 굉장히 많은 제도가 있어요. 특히 올해 2020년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지원금 제도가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게 있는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잘 보셔야 돼요. 홍보 자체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고용을 창출을 했다. 내가 신규로 누군가를 채용을 했다. 그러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용노동부에서는 최고로 지금 좋은 게 뭡니까? 우리 실업률 낮춰야 되잖아요. 고용률 올려야 되잖아요. 고용을 늘리는 회사에다가는 그만큼의 인센티브를 주는 겁니다. 보시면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이 아주 좋아요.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은 1인당 1개월에 75만 원이에요. 굉장히 큰 돈입니다. 3년 동안 나오니까요. 이게 다 따지면 굉장히 큰 돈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꼭 한번 신청해 보시는데, 문제는 부정수급이 많아요. 이건 모르고 부정수급일 수도 있어요. 그럼 다 환급받고 처벌도 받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지원금 관련돼서 불법 브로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브로커들 조심하시고 전문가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지원금들은 너무 상세하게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다 여기서 일일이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고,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말고요. 고용노동부 블로그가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공식 블로그를 가면 내용이 좀 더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최신 정부 지원금 제도예요. 고용노동부에서 이번 달에 나온 제도들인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입니다. 청년 일경험 지원 사업이 있고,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 등이 있습니다. 신중년 적합직무 고용지원금, 고령자 계속고용 장려금.
이런 지원금들이 있어서 정리해봤습니다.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 같은 경우는 IT 관련 직무의 청년 인건비를 지원해줍니다. 이거는 이제 많은 스타트업에 해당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 180만 원 월 6개월간 나옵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채용을 해서 6개월 동안 월 180만 원이 나오는 거죠. 지원금이. 굉장히 큰 돈입니다. 지원 인원은 최대 30명 상한이고요. 네, 만 34세 이하인 근로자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노동부의 지정 운영기관이 따로 있습니다. 운영기관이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관하고 상담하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증빙을 남겨놔야 돼요. 그래야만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 이게 끝나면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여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스타트업 기업에서 IT 업무 담당하는 청년을 채용했다. 그러면은 지원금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계속 3년간. 그렇기 때문에 채용할 때 이 점을 좀 알아놓으시면 내가 어떤 인력을 뽑아야 되겠다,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청년 일 경험 지원 사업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직무랑 구분이 없어요. 청년의 인건비를 월 180만 원씩 6개월간 지급하는 겁니다. 여기도 노동부 지정 운영 기관이 있어요. 여기도 34세 미만의 근로자를 채용해야 되고요. 여기도 교육을 어떻게 실시를 했다. 이 근로자가 우리 회사에 와서 어떤 식으로 일을 경험을 하고 있고 수습을 하고 있고 수행을 하고 있다는 것들을 증빙이 있다면 될 것 같습니다. 멘토를 지정을 해야 돼요. 자체적으로 업무를 어떻게 교육을 했다라는 내역서도 있어야 되고요. 이러한 요건들을 채웠을 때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나온 지원금인데요. 2020년 2월 1일 이후 퇴직하고 1개월 이상 실업 중인 자를 채용일 이전 6개월 이상 장기 실업자를 채용을 했을 때 월 100만 원씩 6개월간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나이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청년일 때는 이쪽, 청년이 아니다 그러면 또 이쪽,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령자도 있죠. 만 50세 이상도 있습니다. 신중년 적합 직무 고용지원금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50세 이상인 분을 어떠한 직무에 채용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고요. 이러한 지원금들이 요건과 절차가 좀 다양합니다. 미리 신청을 해야 되는 게 대부분이고, 요건을 갖췄을 때 지급하는 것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알아보시고 채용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내가 채용을 먼저 하고 돈 주세요 라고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채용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바로 내가 어떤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는지 고용노동부 쪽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제가 지원금 제도와 4대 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고용노동부 지원금 제도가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데 아직도 많은 사업주분들이 모르세요. 굉장히 많이 모르세요. 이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채용 계획이 있다! 그럼 내가 어떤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인건비도 줄일 수 있고 근로자도 장기 근속을 유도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지원금 제도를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특히 4대 보험 관리도 잘 해주시고 4대 보험 미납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런 모든 노무관리, 인사관리에 관한 내용들이 스타트업 대표님들의 기업의 성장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많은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인사관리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관심을 잘 안 두세요. 근데 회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인사관리가 중요하고 인사관리가 발목 잡지 않도록 최소한의 내용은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만나본 많은 스타트업들이 5인에서 10인 될 때 인사관리에서 많은 문제를 느끼고 무너져 내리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 정도가 되면은 더 이상 사람 좋은 걸로 우리 믿는 걸로 굴러가는 회사가 아니게 됩니다. 진짜 회사처럼 굴러가야 되니까 재무관리, 사업관리, 전략관리뿐만 아니라 인사관리에 있어서도 꼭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스타트업을 위한 인사노무 전략 교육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